중국 윈난성의 한 고속도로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고속도로 갓길에 정차해 있는 화물차 한 대. 한눈에 보기에도 적재물이 가득 실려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조수석에서 한 남성이 내립니다. 그러더니 화물차 앞에 자리를 잡고 서는데요. 이후 화물차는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대체 뭐라는 걸까요? 알고 보니 해당 남성, 화물차에 실은 적재물이 허용된 크기와 높이를 초과하자 단속 카메라에 번호판이 찍히는 것을 막기 위해 화물차 앞에 선 것이었는데요. 이후 천천히 서행하며 주행하던 화물차는 끝내 번호판을 가리는 데 성공하고 카메라 화면 밖으로 사라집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해당 남성은 번호판을 가리고 비상차선을 주행한 혐의로 운전면허 점수 구 점 감점과 이백 위안, 한화 약 삼만 칠천 원의 벌금을 부과받았다고 하는데요. 또한 운전자와 번호판을 가린 남성 모두 경고를 받았다고 하네요.